안녕하세요. 넘버트럭입니다. 2024년 하반기 영업용 번호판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용달 시세부터 말씀드릴게요. 개인 용달은 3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별화물 번호판 시세입니다. 개별화물은 2,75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반 화물 번호판 시세입니다. 일반 화물은 3,400에서 3,500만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 용달은 1.5톤 이하의 화물차를 의미하고요. 개별 화물은 2.5톤서부터 16톤까지의 번호판을 의미하고, 일반 화물은 17톤서부터 25톤까지의 화물차입니다. 그럼 여기서 예전에는 개인 용달이 개별 화물보다 한 600에서 800만원 정도 더 저렴했는데, 지금은 개별 화물보다 개인 용달 번호판이 더 비쌉니다. 개인 용달 번호판이 더 비싸진 이유로는 소형 화물의 물량이 증가되면서 오른 경우도 있고요. 개인 여가 활동을 중요시하는 30대에서 40대 세대들의 화물 시장에 유입되는 차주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고, 장거리 위주의 돈 되는 일보다는 근거리 위주의 개인 시간이 많이 보장되는 소형 화물의 일을 많이 찾다 보니 개별 화물보다는 개인 용달 번호판 시세가 많이 올랐다는 점, 이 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영업용 임대번호판 시세입니다. 임대번호판 시세는 1톤서부터 25톤까지의 시세가 현재는 동일합니다. 보험료율 100% 기준 400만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기차용 영업용 임대번호판이 지금 현재 10대분 정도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임대를 받으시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 되는데, 출고된 지 2년이 지난 차이거나 보조금 지급이 완전히 끝난 차여야지 되는데, 이 보조금 지급이 완전 끝난 차 같은 경우는 신차를 구입하신 분보다는 중고차를 구입하신 차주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지금 현재 전기차 임대번호판은 저희가 무료로 임대가 가능하고 월 지입료 25만원의 부가세 별도를 받고 저희가 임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기차 임대번호판을 달기 위해서 말씀드린 조건이 있는데, 그것보다도 조금 더 세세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좀 내용이 좀 길어지기 때문에 전기차의 영업용 번호판을 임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넘버트럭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